하나님 말씀 시편 58편입니다. 시편 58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58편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흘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오늘 읽은 시편 58편은 그 시인이 악행을 일삼는 통치자들을 고발하는 시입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 보면 그 통치자들이 1절과 2절 말씀 보면 통치자들이 하는 일이 올바르게 판결하지 않고 폭력을 일삼고, 그리고 그들이 2절에 폭력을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그러니까 폭력을 일삼는, 그리고 올바르게 판결하지 않는 그러한 통치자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 악인의 본성에 대해서 시인은 얘기하고 있죠. 그 악인들은 거짓말하고 그 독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은 그 시인이 하나님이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시적인 표현으로 그리고 격한 표현으로 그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내용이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10절 말씀에 보면 그 시인은 하나님이 악인들을 보복하실 것을 노래합니다. 10절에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한다. 그리고 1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의 심판하심을 보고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사람들이 하는 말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 라고 말할 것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통치자들, 올바르지 못한 통치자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악인들, 통치자들을 심판하실 것을 시인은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몇 가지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다 생각이 됩니다. 그 첫 번째 뭐냐면 의인과 악인을 누가 심판하십니까? 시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심판해 줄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보편적인 판단의 기준이 누구냐면 나예요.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세상을 판단하고 정치를 판단하고 사람들을 판단할 때 그 기준이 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판단은 공의롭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평가와 우리의 판단은 공의롭지 않고 불완전하고 매우 주관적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그 악인들을, 통치자들, 악한 통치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해달라고 요청하고 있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의 그 선의 기준은 시대에 따라서 선의 기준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공의와 우리가 말하는 선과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정의는 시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그리고 그 악인들을 하나님이 그 악인들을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심판이 어떠냐면 그 하나님의 심판과 악인을 향한 보복을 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4장 12절 말씀에 보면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요한복음과 요한복음에 보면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른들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사람이 다른 사람을 욕할 때, 손가락질할 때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비방할 때는 두 개의 손가락으로 비방하지만 나머지 세 손가락은 자기를 가르친다라고 어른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린 지혜를 배워요. 어떤 지혜요? 나를 비난할 때, 남을 비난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laughs> 그렇게 다루면 어찌 않습니까? 저 나쁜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기준이 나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야고보서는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기 때문에 너는 이웃을 판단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누가 판단하신다? 하나님이 판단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3월 1일 우리가 3.1절을 지났습니다. 3.1절은 어떤 날입니까? 1910년에 일제강점기가 시작하고 9년이 지난 1919년에 3월 1일 날 전국적인 독립운동이 시작된 거예요. 그때 우리나라 인구가 1600만 명이었대요. 1600만 명의 기독교인이 1.8%였는데 그 1.8% 되는 기독교인들이 독립운동, 만세운동을 주관하고 참여했다라는 거죠. 거기서 희생당한 사람이, 3.1운동에서 희생당한 사람이 자료를 보니까 7,600만 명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쿠데타 일어나가지고 막 뉴스에 나오죠. 몇 명 죽었다고. 그런데 3.1운동 때 희생당한 사람이 7,600만 명이래요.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민족대표 33명 가운데 16인이 기독교인이었고 48인 가운데 24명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여러분, 1910년에 일제강점기가 시작되고 1919년에 독립 만세운동이 시작될 때 이런 생각을 해요. 저 그 역사를 보면 이런 생각이에요. 이 땅이 진짜 독립이 올 수 있겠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일제강점기에 그 침략과 수탈 가운데 진짜 이 나라가 독립될 수 있었겠느냐. 만세운동한다고 독립이 그 당시에 그 시점으로 생각하면 누군가가 독립을 위해서 폭탄을 들고 그렇게 헌신하고 희생한다고 해서 이 땅에 독립이 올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땅에 하나님이 독립을 주신 거예요. 이 땅의 역사를 보면 뭐가 발견돼요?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하신 게 드러났잖아요. 여러분, 1948년 5월 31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대한민국 첫 국회가 열렸습니다. 국회 첫날이 열렸어요. 그걸 우리는 초대국회라고 그래요. 초대국회 열렸을 때 국회의장이 국회의원들 모아놓고 공포를 해요. 뭐라고 하냐면 우리나라 제헌국회가 초대국회 제헌국회가 시작되는데 목사님의 기도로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동의를 받고 이윤영 목사님이 기도로 대한민국 첫 국회가 열려요.
우리나라 임시정부가 시작할 때 이승만 대통령이 맞죠? 선서를 할 때 헌법책 위에다가 손을 얹기 전에 성경책을 헌법책 위에다 올리겠다. 그리고 헌법과 성경책 위에 손을 올려놓고 기도를 해요. 선서를 해요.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배달의 민족이에요? 맞습니다. 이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제헌국회 열릴 때 기도로 시작한 나라예요. 이 나라 초대 정부가 들었을 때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시작한 나라가 이 나라예요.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독립이 올 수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 나라에 하나님이 독립을 주셨어요. 일제 침략과 일제 수탈에서 하나님이 독립을 주셨다니까요. 누가 그것을 꿈꿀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대한민국 역사를 통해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시편 58편 11절에 시편 시인의 고백과 같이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누가 있다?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이 땅에 독립을 주신 거예요. 어저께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맥아더 장군 인천 상륙작전 1950년 9월 10일 날 인천 상륙작전이요, 학자들에 의하면 그것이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할 확률이요 5,000분의 1이었대요. 5,000분의 1의 놀라운 확률이 일어날 수 있었던 건 뭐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지켜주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장충체육관 헐렸지요? 장충체육관은 어느 나라가 지어준지 아세요? 예전에 헐리기 전에 필리핀에서 지어줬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우리나라가 필리핀을 도와주고 있잖아요. 선교 나가고. 여러분 필리핀 선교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건물 질 때요, 이게 굉장히 <laughs> 좀 힘들게 저러도 건물이 서 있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 장충체육관은 필리핀에서 지어줬어요. 그런데 이 나라가, 지금 이 나라가 북한과 남한을 비교해 봤을 때, 그리고 지구상의 한국의 위상을 살펴봤을 때 놀랍지 않습니까? 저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수도가 없었습니다. 저 어렸을 때 집이 화장실이 집 밖에 마당에 있었어요. 지금 애들한테 화장실 땅 파놓고 화장실 용변 화장실 쓰라고 그러면 애들 기겁할걸요? 지금 애들 모를 거예요. <laughs> 그죠? 상상도 못할걸요? 초등학교 화장실이 공중 화장실이었고 칸막이도 다 없고 재래식 화장실이었던 거 애들 꿈에도 생각 못할걸요? 그 나라가 지금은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통치자들은 여전히 악행을 하고 폭력을 일삼고 올바르게 판결하지 않았어요. 그럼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달라요? 안 달라요. 똑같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 악인과 그리고 통치자의 불법과 그런 불의를 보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거기서 함께 살아가고 거기서 살아가야 돼요. 어떻게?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야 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무엇을 바라보면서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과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바라보면서, 내가 판단하고 내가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 심판하시고 판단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고백을 이 역사를 보면서 사람들이 보게 하옵소서. 누굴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선포되어지는 것이죠. 여전히 통치자들과 권력자들은 불의를 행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가운데 살아가야 돼요. 사명을 가지고 견뎌내야 됩니다. 신앙으로 견뎌내야 돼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선포되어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을 발견합니다. 통치자들의 악행과 올바르지 않은 판결로 인하여서, 폭력으로 인하여서 고통당하고 있었던 그 시인의 고백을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지금도 동일하게 그 동일한 아픔과 동일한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이 세대를 바라보며, 그러나 이 세대를 살아가야 되는 우리의 모습을 또한 말씀을 통해서 재조명해 봅니다. 대한민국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일하셔서 이 땅에 독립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로 인하여서 지금까지 부흥성장하고 경제적인 성장을 허락하신 하나님, 이후로의 삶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통하여서 영광스럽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시다함이 선포되어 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능력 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